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풋슬 미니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던전이 생겼는데 가는 방법은 말을 타고 갈 수 있으며 지도에서 던전을 해서 이제 구입을 하시고 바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던전은 두 시간마다 갈 수 있습니다. 즉 한국 시간으로는 홀수 시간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편합니다. 일단 던전을 한번 진행을 해보고 종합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삼 초, 이 초, 일 초, Let's go!
핏불님만 변신해도 돼요.
자, 어, 웨이브가 십까지 있고, 아, 어, 그냥 맨 허공에서 시작을 하네? Let's go! 아, 뭐야? 아, 진짜 완전히, 어, 뭐야? 이렇게 오는 거야? 오, 얘 렉인 줄 알았다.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뭡니까, 지금?
저 파티 걸고 싶어요.
야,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살려주세요, 왜 뜸?
아, 저 파티 걸고 싶은데.
어, 아, 보스, 첫 번째, 그, 첫 번째 마을에서 나오는 보스가 떴었네. 육백 원이랑 여섯 개의 클랜 스핀이랑 두 개의 데몬 스핀 이렇게 준다고. 이 웨이브 때.
이게 웨이브
아, 웨이브마다 이렇게 뜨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한 군데씩 마-, 맡아서 또 갑시다.
이제 스물다섯 번.
오, 씨발, 내 죽은 줄 알았어.
점점 웨이브 지나갈수록 줄어들어요.
어! 오, 임마들! 오초! 마지막은 내가 마무리를 하게. 어.
마지막으로 처맞겠군요.
<laughs> 삼 웨이브 때는 구백 원에 아홉 개 클랜 스핀이랑 세 개의 데몬 스핀.
보스 잡았는데
피, 피치움, 피치움, 라벨 선생님 피치움.
저는 뭐 다행이 있을까?
아, 네 번째 웨이브에선 천이백 원과 열두 개, 네 개. 오 웨이브에 천오백 원과
삼백 원.
와.
열다섯 개, 다섯 개. 야, 물약이 두 개 떴네. 아, 아이템이 안 뜨네, 근데. 아깝네. 자, 육 웨이브 때 천팔백 원에 열여덟 개, 여섯 개.
어, 같이 때릴 수 있으니까 좋네, 이게.
그러니까 여기 던전에서 같이 때릴 수 있어서.
오, 토끼, 토끼, 토끼. 오!
그 나한테 그래.
아, 뭐야. 나한테 그냥 지나가는 사람인데. 아, 이제, 어, 여기서 이제 끝났다, 이제.
여기서 전멸당할 것 같은데.
선생님 살려주세요, 제리지 선생님. 와, 팔, 야, 너무 빡센 거야.
소노부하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부활도 안 된다고.
기우도 안 나왔구나 생각해보니까. 이제 기우 있나?
우와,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야, 한 번 옮기니까 피 이백 그냥 훅 다네.
기우는 누구한테?
이게 미친놈이.
아, 그렇네.
어휴. <laughs>
많이 맞으시네.
엄마 아프디. 야, 이제 구 웨이브에 이천칠백이 스물일곱 개.
저는
야,
어, 잘하, 어? 아이고. <laughs> 큰일 나신 것 같은데. 와, 선우님도, 선우님.
사장님, 소리도 있어요?
<laughs>
오!
<laughs> 끝났다, 이제.
아. 다 나왔네.
오, 뭐야, 콤보, 콤보 제대로 만든다. 오! 피 오십 남았어, 피 이십 남았다.
<laughs>
아, 미친놈들, 콤보 졸라 때리네, 이거 미친놈들, 이거 왜
잘 가고.
아이고.
이러노, 이거.
아 이거 선우님 빼고 다 나왔네.
와, 여기 기회 신호야, 이거 한 번 걸리니까 조지는데요, 이거.
야마도 있네.
이게 보니까 나오는 구역이 한 다섯 개, 여섯 개 되잖아.
혼자. 예.
그러니까는 이게 파티를 두 파티나 세 파티로 해서 요 두 군데를 막고 두 군데를 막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되겠다. 아, 한 파티로는 이게 클리어하기 굉장히 힘들구나.
네. 빨리 잡을 수 있긴 있어. 야바도 있는데.
때까지 해봅시다. 와.
그냥 계속 쳐맞는다.
와, 피다는 게.
아, 계속 쳐맞아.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와, 끝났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결하고 이거, 이걸 만들어놨지?
아, 계속 쳐맞아.
자, 여기서 바로 종합평가를 해봅시다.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한 개의 파티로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한번 제대로 걸리면은 끝나는 거라서 현재 랭커들도 최소 열 명이서 간다고 하니까 친구들 여러 명 모아서 가야겠네요. 보상은 진짜 너무 좋아서 아, 하는 것은 나쁘진 않으나 클리어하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여기서 알아낸 점을 보자면은 첫 번째, 최대한 사람을 여러 명이서 가라. 두 번째는 팔 웨이브부터는 부활이 불가능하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죽어서도 아이템이 먹어진다. 네 번째, 물약을 엄청 많이 챙겨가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 영상을 봐라. 이 영상도 봐라. 저 영상도 봐라.